흔들거리는 거 피어싱이야?
자, 여러분 제가 미래를 보여드릴까요, 여러분? 잘 보세요, 여러분. 내가 여기 있으면 트레이서가 일로 옵니다.
<laughs> 존나 피어싱이야, 씨발 이거 흔들거리는 거 봐.
잘 보세요. 잘 보세요, 여러분. 트레이서 일로 옵니다. 잘 보세요. 제가 바로 역행 뺄게요.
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
트레이서 일로 옵니다. 잘 보세요.
수비하십시오.
미래를 보는 자.
가긴 어딜 가요. 가는 림보님의 뱃살과 영원히 아듀.
뭐라고요? 트레이서님? 먼저 오시나요?
위도했다, 위도했다. 정면, 정면 이 층 위도, 정면 이 층 위도.
어, 죽었네요. 오다 죽었나 보다.
호구님 나와봐요. 케어 해줄 수 있으면 해줄게요.
그렇죠?
저 못 살릴 것 같은데? 좀 살려봐, 살려봐.
취하놓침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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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이거 호구 있어서 못 살려, 못 살려, 못 살려, 못 살려, 못 살려.
아!
나도 살리고 싶지 맘.
아!
아, 깜짝이야. 뭐야?
야, 거점 팔아.
빨리 그 따다다다다다다다 박으세요.
트레 하네.
아, 아, 디바형, 디바형 얼굴 좀, 얼굴 좀, 좀.
아야, 트레. 옆에 트레, 옆에 트레. 파라 살렸다.
나 부활 없어, 부활 없어, 부활 없어. 부활 팔 초야, 팔 초.
비비는 중.
팔 초.
루슈 반. 빵! 어, 안 터졌어. 아.
안녕하세요.
밀렸나요?
학교 갔다와서 하는 일이 방송 보는 거 밖에 없어요.
밀렸나요?
히읗 히읗.
되나?
적을 몰아내야 돼. 제가 여러분을
체인을 받아봐요. 체인을 받아봐. 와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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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인을 받아보지. 살려주자 일단. 아, 터지만 봐봐요.
아!
체인을 받아봐요. 체인을. 아니 죽지 말라고! 죽지 말라고! 내가 너를 살린 이유가 없어.
파르시에 뭐다? 위도우다. 밀렸어, 이거 밀렸어, 이거.
한 방이면 충분해.
가봐 정크야. 아,
아유, 마이 비볐어, 마이 비볐어. 마이 비빈 덕분에 상대방 궁 다 했을 거예요. 오케이.
거점을 잃었습니다.
궁극기 충전 중이야.
새로운 수비 지점.
야타님 일로 오세요.
오, 미안해요.
와우, 퍼펙트. 아니 너네 하나만 따봐요.
나 좋아하는구나.
아, 아 얼굴 좀 라인님 그 오른쪽 오른쪽 테라 오른쪽 테라 오른쪽 테라. 야타님 내가 해줄게. Come on.
Hey, come on.
그다지 아무도 내게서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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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on.
야, 호구 좀 봐줘. 호구 좀, 호구 좀.
Hey, come on.
호구 무서워.
Hey, come on.
아, 됐다. 호구가 너무 무서워. 됐나?
하나만 해보세요. 제가 지금 파워, wow, perfect.
Perfect? Perfect?
슬슬 불이 붙는걸?
야타님 두 개만 하세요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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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 please. 아, no, no, no. 막 끌린 것 같은데? 아니. 뭐지? 세 개만 해보세요.
너 나 좋아.
어, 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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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. 딸피, 겐지 딸피. 나이스. 아, 잘한다.
어, 살려줄게, 살려줄게, 살려줄게. 기다려봐. 내가 너 살려줄게.
호구 내려갔어, 우리 계단으로. 호구 우리 계단 내려갔어요.
호 계단, 호 계단. <laughs> 막아, 막아. 그래, 그래, 그래. 이거지. 와, perfect.
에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 솔저 나 때린다.
체인에 받아봐요. 체인에 받아봐요.
나 무서워.
아, 하나하나 케어하기 빡쳐가지고 그냥 하거든요?
나만 때려.
하나하나 채, 뭐야, 왜, 왼쪽 솔져, 왼쪽 솔져, 왼쪽 솔져.
왼쪽에 혹 저거 왼쪽에.
빨리 때리세요.
오, 무서워. 나 힐 좀 주세요. 피가 없어요.
네, 알겠어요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위도님 하나만 하세요. 힐 줬으니까.
네, 알겠습니다. 한 개만 해볼게요. 그럼 한 개, 딱 한 개만.
네, 제가 신, 신성한 퍼이즈를 꽂아주고 있어요.
한 개? 오케이. 한 개 했어요.
Wow, perfect. 하나 더 하세요.
지금 잡아지.
부끄럽지 않아?
아니야, 이건 겐지가 딱 있기 때문에 perfect 아니야.
오케이.
하나만 해보세요.
아, 계속 하나만 하래. 아까 했잖아. 너무 어려워.
아,
알았어.
무엇도 날 막지 못해.
어? 우리 궁인가?
누웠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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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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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빨리.
안 보여. 난 안 보여. 나이스. 아, 우리 친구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우리 된장님 또 감사합니다.
야, 너 쟤 넣고 있는 거 맞지?
고맙습니다.
아니, 강화 중.
오, 오.
어! 와, 야, monkey sound, monkey sound. Hey, hey, monkey.
디바, 디바, 디바.
그 마치대, 마치대 소리, 오케이?
이게 뭐야 이거? 왜 다 나 따라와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체인을 받아요, 체인을, 체인을, 체인을.
뒤 딸피.
좋아요. 오케이. 야, 살려!
아, 뒤에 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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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살려주세요.
나 죽었다. 이럴 때는 딱 어떻게 하는 거지? shift 타고 가속 딱 근데 살았나?
도망갔어요.
아, 해볼걸. 어, 고맙다.
디바 잠시만요. 디바 잠시만요. 아유.
우후!
나한테 관심 있어?
하나만 더, 하나만 더. 공개지 십 퍼센트씩 차거든요. 헤드 헤드 때리면.
어어, 윈스턴 잘못 뛰네요. 무거운가 봐요, 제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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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스턴이요! 오케이.
아니 저기요 라인님, 님만 케어할 게 아니거든요 지금.
마이크.
아, 감사, 아, 네, 죄송합니다. 무서워서요.
저, 저리 움직이고 저리 움직이고 해야 돼가지고
무서워서요. 무서우면 그럴 수 있잖아요, 그쵸? 무서우면 그럴 수 있잖아요.
저리 움직이고 저리 움직이고 해야 되기 때문에 나 지금 매우 바빠요. 알겠어요? 건들지 마세요. 와, 윈스턴 화났어. 몽키 화났어. 몽키 화났어. 몽키 화났어.
하나 때려놨어.
몽키 화났어.
하나.
화났어. 몽키. 오케이. 야타. 오케이 오케이. 케어해줄게 케어해줄게. 넌 안 죽어. 아유 넌.
나 죽었어!
오케이 살려줌.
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시끄럽게 안 할게요, 죄송해요.
네, 다시 다시 해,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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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다시 해.
아, 야.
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. 오케이 좋아.
아, 나 근데 디바가 때려요. 디바가 계속 때려요.
케어해주고 있어. 케어하고 빠져주고 있어요.
어, 어, 왜 겐지가. 아.
흥, 흥, 흥. 안녕 내 인생 올라가봐요. 그렇지. 좋아요. 마무리하죠.
마침 필요했어.
오케이. 어, 죄송합니다. 시끄럽게 해서 죄송합니다.
아 괜찮 괜찮아요.
죄송해요.
남은 시간 삼십 초.
어, 저 살아있는 것 같은데. 아, 나와, 나와, 나와.
적에게
길, 아, 여기 길, 길 맞춰봐봐.
와!
본때를 보여주세요.
어 뭐야 라인이 있어.
라브
윈스턴 잘못 뛰었다. 윈스턴 잘못 뛰었다. 윈스턴 잘못 뛰었다. 자 윈스턴 윈스턴 화났다. 윈스턴 화났다. 얼굴 좀 얼굴 좀 얼굴 좀 얼굴 좀 얼굴 좀 얼굴 좀. 야타형 야타형 야타형. 오케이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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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피에스 빼고 빼고 끝.
오! 오, 뭐야? 무슨 샷이야, 이거? 어떻게 쏜 거야? 우와. 어떻게 쏘신 거지? 오, 잘 쏘셨다.
빨리 때려 때려 때려.
나이스. 와, 오늘 첫 딜러 괜찮네요. 아, 우리 뱃살맨이 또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일, 삼, 이, 일.
진짜 감사합니다. 아, 아 괜찮아.
어?
이 정도 괜찮아. 이 정도 괜찮아.
나이스. 그 뭐지 반성 반성하고 오세요.
이 정도 괜찮아.
팔 초 동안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 정도 괜찮아.
이럴 때도 있는 거지 뭐.
감사합니다. 오천 원어치님 고맙습니다. 뭐야? 뒤에 트레이서? 뒤에 트레이서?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뒤에 트레이서요, 뒤에.
뒤에 트레 있대요.
네.
아니 거기로 가시면은 내가 힐을 못 주잖아.
역행 빠짐 트레.
역행 빠졌다. 때리세요. 빨리 얘 잘못 전멸 잘못 탔어.
에?
튀어.
힐 밴 뭐야? 하이요.
따여온다 따여온다 따여온다. 왼쪽에서 온다 왼쪽에서 온다. 와우 퍼펙트.
하나, 둘, 셋.
아, 죽었다. 뭐냐 이거.
아, 역행 쏘는데. 아, 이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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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림보가? 나이스 나이스. 브리핑하면서 브리핑하면서.
I'm sorry.
우리 초월인가? 아, 우리 초월이네. 나이스.
가고 있어요. 안 죽을 거예요.
지키겠어요.
따라다당 체인을 받아봐요. 체인을 받아봐.
마드 진짜 바보. 마브 진짜 바보. 진짜 바보 이건.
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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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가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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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.
퍼펙트. 잘한다 우리 팀. 와, 나이스 나이스.
체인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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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인. 좋아. 체인 공격력 체인 공격 체인 공격력 아주 좋아. 메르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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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. 거점 상공의 메르시 상공의 메르시.
아, 이거 우리 거 아니었어? 저, 저 팀 거 아니었어?
나 빨리 꽂아 빨리 꽂아 빨리 꽂아 꽂았어 꽂았어 꽂았어. 빨리 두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메탈 슬러그 하세요.
야, 야, 킬 왜 저래도 쳐.
빨리 빨리 메탈 슬러그 하세요.
메르시부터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? 메르시부터 위에? 위에 메르시부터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?
좋아 좋아 좋아.
어이구.
아 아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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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디바 그 heal ban heal ban이라서 no no heal 오케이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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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 모스 모스 흥 흥.
배그 핵 없는 초저녁 플레이는 안 하시나요?
암 암 얼굴 플리즈 오케이.
안 죽어? 퍼펙트.
오 우린 통했어. Good good. Hey 김모띠 good. Hey 겐지 김모띠 good.
아, 배그 핵이 초저녁에 없나요? 핵이? 배그?
A 거점을 점
아, 저 원래 오버워치부터 해가지고 새벽에 배그하고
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.
파라 나왔어요. 자, 거점 한번 밟을게요 그냥.
메탈 슬러그 하러 가자. 좋아, 메탈 슬러그 하러 가자.
오, 무서워. 도망가야겠다.
아이고 어 거기서 좀 뭐
뒤에 트레이서, 뒤에 트레이서, 뒤에 트레이서, 뒤에 트레이서요.
육 초간 반통 좀. 우리 초월 켰어요. 우리 초월 켰어요. 트레니 얼굴 좀 아이고 죽으셨네.
하나 잡고.
겐지님이구나.
야, 윈스턴 딸피. 아, 나 역행.
저 이거 팔 킬이 없어요.
바보?
팔 킬이 팔 없어요.
바보 아니에요 진짜? 림보?
아 죽었다.
나이스! 어, 밀었다 이거. 한 칸인데. 저 메르시 하나, 메르시 저거 부조가 딱 걸려가지고 저 때리 딱 좋은데. 나이스! 트랙이 다 왔어요. 나이스. 어, 이거 무슨
와우 와우. 에이 야따 야따 보트 더해 보트 더해.
공도 있어?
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. 팔 킬 간다 팔 킬 간다. 체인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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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요. 뭐해서 뭐해서 체인을 받아요. 뭐해서 체인을 받아요.
아!
살려줄게 살려줄게 살려줄게. 체인 공격 나 간다. 체인뽕 간다. 체인뽕. 오케이 체인뽕 좋아. 체인뽕이다 이건. 체인을 체인을 체인을.
어, 나만 따라와.
이거 못 민다고?
아니야, 아니야. 아직 안 끝났어. 아직 안 끝났어. 아직 안 끝났어요. 뭐야, 메리. Hey, monkey, monkey, monkey. Why go to die?
오?
Go to die? Why, why, why?
피가 없어 나.
Hey, monkey. Are you crazy?
못 밀었네. 힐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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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Okay, okay, good, good, good.
윈선.
Let's go. One more time, one more time, one more time.
윈선 딸피, 윈선 딸피.
One more time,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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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Hey, hey, okay, okay, okay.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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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. Hey, hey, hey. 카메라 있다. 오케이. Hey, no, no, no nice, no nice.
나이스. 수고하셨습니다.
Perfect.
<laughs> 뻘백. 아,
최고의 플레이.
아 그놈의 뻘백. 아. 수고하셨습니다.
두명 동시 처치.
아, 여러분 뻘백 소리 너무 듣기 좋았어요. 딱 추천해드리고 이런 판 딱 첫판 딜러 했으니까 느낌 좋게 오줌 싸고 올게요.